안녕하십니까, 금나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시간이 안 나서 어 어디 개탐도 못 가고 사탐도 못 가고 에휴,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서 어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하고 채취한 주운 금들 한번 얼마나 몇 그램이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일단은 준비를 하고 음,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안 맞아 가지고 어, 짬탐이랑 뭐 할 수도 없고, 예, 해서 오늘은 어, 저번 주하고 어, 저저번 주, 아, 저 동영상 보시면 어, 잡은 금들 어, 오늘 몇 그램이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어서, 예, 요거는 저저번 주에 잡은 거, 예, 요건 저저번 주에 잡은 겁니다. 예, 저저번 주에 열심히 주워서 모아놓은 거. 예. 음, 그리고 이거는 석류석, 예, 가넷이라고 하죠. 예. 음, 그리고 이건 음, 너겟입니다. 어, 꽤 크죠? 석금도 아니고 그냥 통으로, 거즘 통으로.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요거는 아시죠? 저번 주에 저번 주 저번 주에 잡은 거, 좋은 거. 어? 이런 젠장 금 튀어나왔어. 아, 아, 아. 아까운 내 금.
일단은 어, 측정을 하려면 물도 버리고 건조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물을 버리고 왔고요. 가스레인지에 어, 건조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어? 아이씨, 진짜. 아, 아, 내 금. 어우, 내 금. 자, 어느 정도 말랐고요. 예.
어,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오, 야, 이 점 사 그램. 음, 이 점 사 그램 정도 되네요. 다음으로 너겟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 영 점 구 그램. 아, 이러면 요거랑 더하면, 음, 다시, 어, 왜 이렇게 어설퍼? 음. 삼 점 삼 그램, 삼 점 삼 그램. 아, 한 돈이 조금 안 되네요. 에, 한 돈 생각하고 있었는데, 에, 덜 주워왔네. 음.
어, 조금 금이 많이 나가고 했으면 금도 한번 녹여보고, 어, 할 텐데, 어, 아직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조금 더 모아서, 어, 한번 녹이는 것까지, 어, 녹여서 금덩이를 만드는 것까지, 어, 한번 열심히 줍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석류석이라고 하고, 어, 가넷이라고 합니다. 예. 어, 우리 한국에서, 어, 나올 수 있는, 어, 보석류입니다. 네. 이쁘죠? 색깔 정말 이쁩니다. 네. 제 보물창고, 어, 음, 근데 이게 뭘까요? 되게 무거운데 지금 이게, 아, 궁금해서 가져와 봤는데 혹시나 아시는 분은, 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무겁고요. 음, 약간 금빛 같기도 하고 이게 뭔지 제가 봤을 때는 운모는 아닌 것 같아요. 무겁고요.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와봤어요. 무거워요. 음. 연어보다 더 무거워요. 얘놈 한 세 배 정도 무거워요. 음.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